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아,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보성로에서 보내, 수리를 보내주셨는데요. 예, 도요타 미싱에서 생산된 어, 모델표는 씨비 공삼 케이라는 재봉틀로 한 십오 년 전에 많이 판매되었던 저가의 재봉틀이 되겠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이 기계는 예, 수직가마의 형태로 기계로 아, 박음질이 되고 이루어지는 이런 기계인데요. 예, 수직가마의 특성이 잔고장이 많지 않다는 이런 장점이 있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분해를 해본 결과 예, 바디 통주물로 돼 있었고, 이때만 해도 기계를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재봉틀들이 이 알루미늄으로 모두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아, 이제 조금 안타까운 거는 바디가 이제 알루미늄이 아니다라는 이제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높은 가격에 판매되었던 기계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기계의 이제 결정적인, 어, 바느질 이제 수리를 의뢰하신 분께서 이 바느질 패턴이 전혀 생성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프로그램 바느질 패턴 다이얼이 예, 전체적으로 아주 이동을 하지 못할 정도로 예, 내용 내부가 어, 굳어 있었죠. 고착되어 있었죠. 그래서 전체 분해를 해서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다이얼 패턴을 돌리면 각종 기능들이 움직여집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이런 크랑크 부분, 예, 이런 부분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북실감기 장치, 예, 북실을 감을 수 있는 이런, 어, 자동식의 예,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수리를 마치고, 어, 이 수리를 의뢰하신 고객님께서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어, 실 끼우는 순서부터, 예, 팔 번의 가장 긴 바느질이죠. 예. 아, 됐네요. 그렇죠? 이 포인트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정확, 정확한 포인트에 맞아줘야 되고요. 예, 뒷면 커버, 커버를 씌우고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계는 어차피 다 뜯어야 되는 거고, 예, 이렇게 분리를 해서, 예, 조립을 한 상태에서, 예, 박음질을 하게 되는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예, 네 곳에 하부에 고 패킹을 조여주게 됩니다. 이 패킹 하나, 둘, 셋, 네 개가 예, 정확히 예, 제 위치에 있지 않으면 기계의 흔들림으로 예, 박음질 하는데 굉장한 불편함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틀림없이 이제 기계가 흔들리거나 박음질에서 박음질할 때 움직임이 이렇게 느껴지면 기계를 뒤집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패킹이 한 개라도 예, 빠져 있으면 재봉틀에서 소음도 커지고 기계가 움직임이 예, 심해져서 박음질하는데 신경이 많이 쓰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이런 또 예, 컨트롤 스위치죠. 예, 구하기 힘듭니다. 시중에서 예, 이런 모양의 예, 페달이라 그러죠. 스피드 컨트롤이라는데 이런 모양의 페달은 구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사 도중에 분실하셨거나 예, 이런 경우에는 저한테 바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세월이 많이 흐르게 되면은 구하기가 어렵고 이 단종이 된 상태에서 어, 페달 하나가 없는 바람에 사용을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북집을 넣어 보겠습니다. 북집에 실을 끼워줬습니다. 이렇게 상태. 그 다음에 위에 실을 예, 전혀 작동되지 않고 움직임이 없었다. 이 도요타 미싱의 아주 특징이요. 위실 끼울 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계가 그냥 보통 기계는 이렇게 내려옵니다. 도요타 미싱의 특징이 여기를 한번 걸쳐서 이 부분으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위실을 끼우는 순서죠. 자, 노루발을 올리고 그 다음에 감아서 위로 올라가고, 예, 이렇게 해서 실체기로 지나서 바늘에 꼽아 주는데요. 예, 옆 커버까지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사 하나만 풀게 되면 전면 커버가 오픈되기 때문에 이런 기계가 저가의 기계로 많이 팔렸으므로 어, 가, 보여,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예, 이런 경우 예, 수시로 전체 분해를 해서 먼지를 제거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게끔 예, 제가 정보를 드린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서 폴리를 한번 돌리니까 예, 전혀 맞지 않았던 예, 바느질의 포인트, 예, 중간에 딱 가 있죠. 예, 이래야 아, 각종 기능들을 사용할 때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은 정중앙에 지금 바늘이 떨어지고 있는 이런 상태가 되고요. 팔 번에 예, 직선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예, 후진, 예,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 재봉틀이 전후진이 안 되는 것서부터 예, 고장의 원인이 발생이 되겠습니다. 칠 번은 뭐냐면 글자 그대로 어, 촘촘한 땀수, 그 다음에 육 번은 더 촘촘한 땀수. 그러니까 이 기계는 바느질, 어, 땀수를 조정하는 레버가 없고 요 통합돼서 이 다이얼을 하나만 움직이면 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네, 여태까지 다이얼 한 칸도 움직이질 않아서 어, 기어 파손인가 하고 저도 걱정을 했었는데, 예, 다행히도 내부 분해를 해서 예, 모두 조정을 마친 결과 어, 지그재그 바느질까지도 정상 작동되고요. 십이 번, 십삼 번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은 십삼 번에 예, 누빔 바느질이죠. 예, 십사 번은 옷감과 옷감을 이어주는 이런 박음질이 되고요. 예, 십오 번 세발뜨기라고 하는 이런 박음질. 예, 후진. 예, 이분께서 다이아를 돌릴 수 없도, 없을 정도의, 어, 모두 고장이 났었던 기계가 지금은 각종 기능들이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제 수리를 마치고 예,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보성로로 보내지는데요. 예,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 아, 되신다면은 아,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저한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더 좋은 예, 고객님들께서 지금 아, 궁금해 하시는 영상을 예, 성심껏 올려드리도록 예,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 댓글 내용을 보고 제가 거기에 적합한 아, 기계 영상을 올려드려야 되는데요. 예, 일단 수리의 양이 너무 많아서 어, 답장을 바로바로 못 드리는데, 예, 이, 삼 일 내로 고객님들 저 유튜브에 댓글 주신 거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